네. 남았거든요. 선생님 혹시 이거 먼저 가, 네, 그래서 가깝고 일단은 출근도 해야 되고 <laughs> 집안일도 해야 되고 애기는 자꾸 울고 이럴 때 조금만 누가 날 도와주면 좋은데 어떡하지? 어디 전화를 하지?
아이돌보미를 찾으셨나요?
아이는 이백 밀리리터씩 두 번 먹여주시고 이유식 만들어 놓은 건 냉장고에 있습니다. 보호자의 요청사항은 꼼꼼하게 필기해요. 품은 이쪽에 있습니다.
네, 잘 알겠습니다.
아이에게 문제가 생겼을 때 제가 연락이 안 되면 아이 아빠나 할머니에게 꼭 연락해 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아시겠죠?
아이에 대한 요청사항은 아이돌보미에게 상세하게 요청해주세요.
태영아, 옳지.
잘 부탁드립니다.
음, 까꿍. 없다, 있다, 없다.
채영아 잘 있었어? 아, 잘 있었어, 채영이.
어머니, 오늘 채영이는 세 시부터 삼십 분간 낮잠을 잤고, 그리고 오늘은 컨디션이 좋지 않은지 우유를 오백 밀리리터밖에 먹지 못했어요, 어머니.
네. 어, 많이 먹는 아이인데 걱정이네요.
네, 맞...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아이돌보미는 활동 후 보호자에게 정확하게 인수인계를 해주셔야 합니다.
어머님, 오늘 아이돌봄 서비스 어떠셨나요?
네, 어, 아이돌보미 선생님을 믿고 맡길 수 있어서 오늘 하루도 열심히 일하고 왔습니다.
당근, 이건 뭘까, 채영이?
수박, 가지, 가지, 포도.
포도, 포도. 가지를 많이 먹어야지 키가 큰 어린이가 되는 거예요. 아! 이제 짧은 귀 토끼를 같이 읽어볼까? 채영이, 어,
보호자와
아이와
돌보미가
모두 행복한
아이돌
아이돌
아이돌봄 서비스.
서비스.
동래구 아이돌봄 지원 사업은 영아종일제 서비스, 시간제 서비스, 종합형 서비스, 질병 감염아동 지원 서비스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생후 삼 개월부터 만 십이 세 이하 아동이 있는 가정은 누구나 이용이 가능합니다. 문의사항은 아이돌봄 서비스 홈페이지를 방문하시거나 카카오 채널에서 동래구 아이돌봄을 검색해주세요. 전화 문의도 가능합니다. 그럼 다음 달에 또 다른 사업으로 만나요. 안녕!